달빛 기도. 너도 나도 집을 향한 그리움으로 둥근 달이 되는 한가위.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는 눈길이 달빛처럼 순하고 부드럽기를, 우리의 삶이 욕심의 어두움을 걷어내 좀 더 환해지기를, 모난 마음과 편견을 버리고 좀 더 둥그러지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하려니 하늘보다 내 마음의 고운 달이 먼저 뜹니다. 한가위 달을 마음에 걸어두고 당신도 내내 행복하세요. 둥글게. 이해인.